자, 이제 집을 골랐어요. 고르고 난 다음은 일단은 계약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부동산 그 중개인의 소개로 해가지고 며칠 날 계약을 할 건지 정해요. 정하고 만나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요. 그 자리에서 계약금 5% 정도를 납입을 합니다. 그냥 끝이에요. 내가 언제 잔금을 치를지, 언제 들어갈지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하거든요. 저는 일단 전세입자가 10월 23일 날 나가기 때문에 이제 뭐 입주 청소도 해야 되고 도배가 필요하다면 도배도 해야 되고 하는 문제가 있어서 일단 깔끔하게 제 월급날이 막날이기도 하고 손 없는 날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해서 이제 깔끔하게 그럼 1일로 하자 해서 11월 1일로 잔금을 납입하고 그날이 이사 날짜로 정해졌고요. 그날 기준으로 해서 저는 이제 카카오뱅크 전세자금 대출로 했거든요. 일단 11월 1일로 날짜를 설정을 하게 되면 10월 1일부터 17일까지 서류 제출이 가능한 날짜거든요. 일단 10월 1일은 제가 데이 근무여가지고 데이 마치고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퇴근하고 서류 제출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나 봐요. 그래서 그게 초과가 돼서 또 안 된다 해가지고 금요일 날 못했어요. 그리고 주말 지나고 이제 월요일 날은 또 대체 공휴일이었었고, 제가 3일, 4일, 5일을 나이트 근무를 했거든요. 이제 4일 때 나이트 근무 끝나면은 이제 5일 아침이 돼가지고 퇴근을 해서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서류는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임대차 계약서 확정일자 포함된 거, 그리고 계약금 영수증, 그리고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이렇게 네 가지였고, 그냥 그 어플에 들어가면 이 서류를 어디서 뗄 수 있는지가 다 적혀 있어요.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라는 대로. 제출을 이제 하고 나서부터가 찐인데요. 계속 전화통을 잡고 있어야 돼요. 언제 전화가 올지 모릅니다. 제가 나이트 근무하고 자느라고 한번 못 받았었거든요. 혹시나 이게 대출이 빨리 심사가 돼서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저는 이제 다른 은행을 알아봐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빨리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요청받은 거는 일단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임대차 계약서 이거를 다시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다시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사진을 찍을 때 너무 스캔 뜬 것처럼 이렇게 딱 카메라 안에 들어오게 찍지 말고 배경을 보이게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누가 봐도 출력된 종이를 찍은 것처럼 티가 나게.
그렇게 해서 찍어 보냈었고, 또 자꾸 전화가 와가지고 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거든요. 그냥 해주시는 대로 하면 돼요. 그리고 전화가 끊고 나면은 이제 어플에 탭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그 탭에다가 다시 첨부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계약금 영수증. 계약을 하면 계약서가 여러 장 있거든요. 그 중 하나에 이제 계약금 5%를 뭐 납입을 했다, 영수한다 이런 거를 이제 집주인분께서 글로 적고 도장 찍고 하는 그 페이지가 있어요. 금액이 적힌. 그래서 저는 그 페이지만 들어가면 되는 줄 알고 그 페이지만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아니다. 7장 그걸 다 찍어서 올려주셔야 된다 하셔가지고 네, 계약서 다 찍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7장이었네요. 그러고 제가 5일날 대출 서류를 다 넣었고 13일날 대출 승인이 났어요. 그러고 이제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나 대출 승인이 났다. 이 집에 와서 치수를 좀 재고 싶다. 방 치수를. 소파나 침대를 사야 될 것 같고 뭐 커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치수 재고 싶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세입자가 23일날 나가고 나는 1일날 들어가니까 그 사이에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하셔라 하셔가지고 뭐 문제없이 그때 기간에는 왔다 갔다 했었고, 일단 와서도 전체적으로 동영상을 한번 싹 찍었어요. 뭐 신발장이라든지 문이라든지 이제 뭐 천장이랑 에어컨, 방충망, 붙박이장, 부엌, 서랍장 이런 거 전부 다 찍어놨고, 뭐 일단 영상으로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치수를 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집에 가서 컴퓨터로, 어플로는 안 돼, 휴대폰으로는 안 돼요. 컴퓨터로 오늘의 집 들어가면 시뮬레이션 3D 작업할 수 있는 게 뜨거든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내가 치수를 다 재서 내 집을 만들어요. 일단 만들어 놓고, 이제 오늘의 집 어플이 좋은 게 이제 내가 살 가구들이 이미 거기에 다 등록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걸 땡겨와서 위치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일단 뭐 외국의 어플도 있던데 저는 일단 그게 더 장점이지 않나 해서 그냥 쉽게 만들어서 한번 넣어봤고, 소파도 제가 처음에는 2인용을 구매를 하려고 하고 뭐 소파 베드를 살지 소파를 살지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은 소파로 샀고 2인용은 주문을 했다가 취소를 하고 이 빈집에 다시 와서 그때 치수를 재니까 2인용 샀으면은 너무 작았을 것 같은 거예요, 소파가.
그래서 3인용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이 소파는 이제 저희 친오빠가 선물을 해줬답니다. 제가 진짜 성격이 조금 꼼꼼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예산을 짤 때도 얼마까지, 내가 1억짜리 집을 보면 전세자금이 90% 나오니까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이 필요하고 뭐 전세자금에 대한 이자가 얼마가 나오겠지? 뭐 아예 엑셀로 파일을 다 만들어서 1억일 때 얼마, 2억일 때 얼마, 뭐 1억 1천일 때 얼마, 1억 2천일 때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자를 한 달에 얼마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다 계산을 했어요. 다 계산을 해서 내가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그 정도의 집을 골랐고, 그리고 전세 보증보험이 되는 것도 안전하면 좋으니까. 제가 제 친구가 이 같은 동네에 있어가지고 그 집으로 가려다가 그 집은 뭐 원룸이기도 하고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안 갔거든요. 이 집은 네, 보증보험도 되고요. 근데 관리비가 좀 세요. 일단 한 달 살아보니까 관리비를 이제 수긍을 할 만큼 만족스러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은 만족스럽게 지내고 있어요. 위치가 너무 좋아서 뭐 헬스장도 3분 거리에 있고 편의점도 뭐 2, 3분 거리에 뭐 몇 개나 있고 커피숍, 술집 막 다 있고요. 지하철 5분, 7분 거리, 각종 병원도 10분, 15분이면 다 걸어서 갈 수 있고 뭐 큰 마트, 백화점 없는 게 없어요. 아무래도 번화가다 보니까. 근데 함정은 이제 소방서가 조금 근처에 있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 건물이 엄청 유명한 가게 술집이에요. 그래서 맨날 웨이팅하고 그러시더라고요. 맛이 있던데 되게 조금 시끄러운 거 한 번씩 술 취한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은 소방차가 이제 출동을 하거나 하면은 이제 소리가 우렁차게 울리면서 지나가시죠. 근데 그것 말고는 좋아요. 100% 다 마음에 드는 집은 없다고 했잖아요. 그 정도는 포기했다. 세탁방도 3분 거리, 5분 거리 정말 가깝다. 제가 이불을 새로 사가지고 세탁방에 갔었거든요. 제 친구가 <laughs> 저를 대신하여. 어쨌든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필요한 물품이라든지 가구 이런 거를 조금 글로 해가지고 같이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나 너무 편한 자세로 했구나. 죄송해요. 제가 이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저희 인생에 있어도 기념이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정말 막막하고 뭘 모르겠는 분들한테 도움도 되고 싶었고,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과정이라도 간접 체험? 네. 뭐 제가 조금 빠뜨린 내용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혹시 원하시는 내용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제 따로 댓글 남겨주세요.